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코로나 확산 추세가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모두 잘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 대 제사 중 하나인 속건제 본문입니다. 표를 보십시오. 금토 주일에서는 속죄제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속건제 본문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속죄제와 속건제의 내용을 표와 같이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 속죄제를 의미하는 단어는 하타트이고 속건제를 의미하는 단어는 아샴입니다. 이 단어는 속죄제의 죄와 동일한 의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의 차이를 살펴봅시다. 제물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속죄제의 경우 수송아지, 수염소, 암염소, 암양, 새 등입니다. 그러나 속건제는 수양 한 종류입니다. 속건제의 규정은 간략합니다. 대신 제사보다는 보상의 매체가 되는 짐승의 가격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속건제는 불법으로 취한 것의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 보상을 해야 합니다. 속건제라는 단어는 아샴을 허물로 해석하여 허물건자를 써서 속건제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학자들은 그 내용상 배상제 또는 보상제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그렇고 민수기 오 장 칠, 팔 절에서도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속건제의 서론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속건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 대한 죄의 속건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속건제의 특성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 부지중에 지은 죄, 사람에게 신실 또는 성실하지 못하여 범죄한 경우들입니다. 예를 들면 성막의 기구나 도구들을 실수로 사용하거나 하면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주께서 하지 말라고 명한 것 가운데서 어떤 것을 하여 잘못을 저질렀으면 비록 그가 그것이 금지된 것인 줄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에게는 허물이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저지른 악행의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속건 제사를 드릴 때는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가져와야 합니다. 만약 거룩한 제물에 대한 것이라면 그 제물의 가격을 정하여 오분의 일 또는 이십 퍼센트를 보태어 제사장에게로 가져와야 합니다. 제사장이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게 됩니다. 셀프 용서가 아닙니다. 잘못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육 장 일 절 이후에는 하나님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내용적으로는 사람에게 신실 성실하지 못한 결과로 속건제를 드려야 하는 경우들입니다. 사람에게 지은 죄 역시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다음의 다섯 가지 경우들입니다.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는 경우, 도둑질, 강도질, 남의 물건 줍고도 돌려주지 않는 경우, 거짓 증언 등입니다. 이런 잘못들은 실수하기보다는 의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잘못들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으면 모두 물어내야 합니다. 다 갚아야 합니다. 배상하는 곧 물어내야 하는 물건값의 오분의 일 또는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 본래의 임자에게 갚되 속건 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합니다. 속건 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준비해야 하고 제사장이 주 앞에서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 지은 죄가 용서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성물에 대해 실수로 범죄한 경우든 사람에게 잘못한 경우든 잘못이 있으면 피해자에게 배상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피해액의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 말이죠. 그리고 속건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또한 제사장의 용서 선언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건 제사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배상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천칠 년도에 개봉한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지 않습니까? 용서에 대해 고민하게 했던 영화였습니다. 그 영화에 대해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그렇습니다. 피해자인 주인공은 사랑하는 자식이 유괴를 당해 죽게 되고 마음고생을 하다가 가해자를 용서할 마음으로 가해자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피해자는 아직 용서하지 않았는데 가해자로부터 자기 자신은 용서받았다는 말을 듣게 되면서 피해자는 더 큰 충격에 빠져야 했던 것이죠. 피해자는 아직 용서하지 않았는데 가해자가 용서받았다고 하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한 것이죠. 용서가 무엇이어야 할지 고민하게 했던 영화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지중 곧 실수로 지은 죄든지 다른 사람에게 재산상의 피해를 입혔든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배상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속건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다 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한다라는 것은 배상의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의든 실수든 잘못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자기 잘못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재산상의 피해를 입혔다면 법적, 도덕적 책임과 배상의 의무를 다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로 말미암아 피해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이고 혹시 물적 피해를 입혔다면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